벌써 2회째를 맞은 반도기술공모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먼저 이 공모전을 처음 시작하시게 된 계기부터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희 반도건설 기술 공모전은 작년에 처음 시작했고 올해로 두 번째입니다. 공모전을 시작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역량이 뛰어나지만 자금력이나 여건이 어려워 기술 개발의 기회가 부족한 중소협력사들을 발굴하고 함께 기술 개발에 실질적인 상생을 실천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이렇게 함께 개발한 기술을 실제 주택 시공에 적용함으로써 고객에게 더 쾌적하고 안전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는 것도 중요한 목표였고요. 협력사, 반도건설 그리고 고객이 모두 상생하는 진짜 동반성장이 저희가 이 공모전을 통해 이루고 싶은 ESG 경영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사실 다른 기술 공모전도 꽤 많잖아요. 그런데 반도기술 공모전이 다른 공모전과 어떤 점이 좀 다르다고 느끼셨나요?
가장 큰 차이점은 실질적인 협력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도건설은 단순히 아이디어만 공모하는 게 아니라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과 함께 연구하고 기술을 실제 구현할 수 있도록 자본적인 부분부터 건설기술 노하우까지 장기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습니다.
네.
예를 들어 공동기술개발 협약을 맺고 특허 출원도 도와주고 협력사로 등록될 기회까지 주어집니다. 기술개발에 필요한 전 과정을 함께 해주니까 자금 여력이 부족한 기업들에게는 정말 큰 기회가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와, 정말 말 그대로 같이 가는, 동행하는 공모전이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반도건설 측에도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건축은 터파기부터 마감까지 정말 다양한 기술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만큼 작은 아이디어 하나가 쌓여서 큰 기술로 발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반도건설이 추진하고 있는 공동기술개발, 특허 지원, 기술공모전 같은 활동들은 건설업계 전체의 발전을 위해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좋은 시도들이 계속 이어져서 반도건설의 발전은 물론이고 저희 같은 중소기업과 스타트업과의 상생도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대표님의 앞으로의 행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